시진핑. 시진핑은 중국의 정치인이자 현 최고 지도자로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오일 베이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이천십이 년부터 중국 공산당 총서기 겸 중앙군사위원회 주석, 이천십삼 년부터 중화인민공화국 주석을 맡으며 삼위일체 권력 구조를 완성했습니다. 시진핑은 덩샤오핑 시대 이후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진 지도자로 평가받으며 이천십칠 년 시진핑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 시진핑 사상을 당헌에 명시함으로써 사상적 권위도 확립했습니다. 그는 중국몽을 핵심 비전으로 내세워 경제적 번영, 군사적 강대국화, 국제적 영향력 강화를 목표로 하며 일대일로 공동부유, 기술 자립 등 대규모 국가 프로젝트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집권과 권력 집중. 시진핑은 이천십이 년 제십팔 차 중국 공산당 전국대표대회에서 총서기에 선출되며 본격적인 최고 권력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집권 초기 그는 반부패 운동을 강력히 전개하여 부패 척결과 동시에 정적을 제거하며 당내 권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우융캉 전 정치국 상무위원, 보시라이 전 충칭시 당서기 등 거물급 정치인들이 부패 혐의로 숙청되었으며 이는 시진핑의 권력 기반 강화를 위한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 헌법에서 국가주석의 이연임 제한 십 년을 폐지하는 개헌을 단행하며 사실상 종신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로써 시진핑은 마오쩌둥 이후 가장 강력한 개인 중심의 권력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차 당대회에서 삼연임에 성공하며 이천삼십 년까지 집권 가능성을 확보했으며 이는 그의 장기적 리더십 비전을 보여줍니다. 시진핑은 당내 충성파를 요직에 배치하며 권력 구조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예를 들어 리창 총리와 차이치 정치국 상무위원 등 그의 측근들이 주요 직책을 맡고 있으며 이는 당과 정부의 통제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중국몽과 공동부유. 시진핑의 통치 이념은 중국몽으로 요약되며 이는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목표로 경제적 번영, 군사적 강대국화, 글로벌 리더십 강화를 추구합니다. 이를 위해 시진핑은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대일로. 고대 실크로드와 해상 무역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일대일로 프로젝트는 중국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경제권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오십 개국 이상이 참여했으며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에서의 인프라 투자와 에너지 협력은 중국의 국제적 영향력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차관으로 인한 부채 함정, 외교 비판과 일부 프로젝트의 경제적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동부유. 공동부유는 빈부격차 해소와 사회적 균형을 목표로 하며 시진핑의 두 번째 집권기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이부터 본격화되었습니다. 빅테크 기업 알리바바, 텐센트 등에 대한 규제 강화, 고소득층에 대한 세금 정책, 농촌 지역 개발 투자 등이 주요 정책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중국 정부는 빈곤 퇴치 성과를 강조하며 팔억 명 이상이 절대 빈곤에서 벗어났다고 발표했으나 경제성장 둔화와 청년 실업률 증가 이천이십사 년 약 십오 퍼센트로 인해 정책 효과에 대한 논란도 존재합니다. 공동부유 정책은 부동산 시장 규제와도 연계되어 헝다와 같은 부동산 대기업의 디폴트 위기로 이어졌습니다. 이는 경제적 불확실성을 초래했지만 시진핑은 이를 장기적 안정을 위한 필수 조치로 간주하며 정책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외교 및 대외 정책. 시진핑은 전랑 외교로 불리는 강경한 외교 노선을 통해 중국의 국익을 적극적으로 방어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패권 경쟁, 남중국해 영유권 주장, 대만 문제에서 단호한 입장을 유지하며 군사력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관계. 시진핑 집권 이후 미중 관계는 무역 전쟁 이천십팔만 이천이십, 기술 경쟁 화웨이 제재, 반도체 공급망 갈등, 지정학적 긴장 대만 해협, 남중국해로 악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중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기후변화, 협력 등 일부 협력 가능성을 모색했으나 근본적인 갈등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와 대만. 중국은 남중국해에서 인공섬 건설과 군사 기지화를 지속하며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으며, 대만 문제에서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강조하며 군사훈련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만 해협에서의 군사적 긴장은 여전히 국제사회의 주요 우려 사항입니다. 군사력 강화. 시진핑은 군 현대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 항공모함 부제남, 이천이십사 년 취역, 첨단 스텔스 전투기 제이 이십 하이퍼소닉 미사일 개발 등을 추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의 군사예산은 약 이천삼백억 달러로 세계 이 위 수준입니다. 시진핑은 글로벌 남반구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과의 관계 강화를 통해 미국 중심의 국제 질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브릭스 브릭스 정상회담에서 중국은 개발도상국과의 경제 협력을 강조하며 아프리카와 라틴 아메리카에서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기술 자립과 경제 정책. 시진핑은 기술 자립을 중국몽의 핵심 요소로 간주하며 반도체, 인공지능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 등 첨단 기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기술 제재 에스엠아이씨 화웨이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이천이십사 년 칠 나노미터 칩 생산에 성공하며 자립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쌍순환 전략을 통해 내수 경제를 강화하고 외부 의존도를 줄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경제 성장 둔화. 이천이십사 년 지디피 성장률 약 사 점 팔 퍼센트는 여전히 도전 과제입니다. 평가와 비판. 시진핑의 리더십은 중국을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자 군사 강대국으로 이끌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의 정책은 중국의 글로벌 위상을 강화했으며 특히 일대일로와 기술 발전은 중국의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권력 집중, 언론 자유 억압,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인권 문제, 홍콩 국가보안법 이천이십 시행 등은 국제사회의 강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유엔과 국제앰네스티는 신장 지역의 강제 수용소와 강제 노동 의혹을 지적했으며 이는 중국과 서방 간 갈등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진핑의 리더십은 경제적 도전, 부동산 위기, 청년 실업과 국제적 고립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견고합니다. 그러나 일부 분석가들은 그의 중앙 집권적 통치가 경제적 유연성을 저해하고 장기적으로 정치적 불안정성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시진핑은 중국 현대사에서 가장 강력한 지도자 중 한 명으로 중국몽과 공동부유를 통해 중화민족의 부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책은 중국을 글로벌 강대국으로 만들었지만 권력 집중과 인권 문제로 인해 국제적 비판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시진핑의 리더십은 중국의 미래와 글로벌 질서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통치 방향은 앞으로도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